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신암동 동구청역 인근 그리고 동대구역 인근에 있는 미니 투룸이고요. 서후빌 300에 40으로 나와 있는 미니 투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 오른쪽 신발장 위치에 있고요. 저쪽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이제 방이라고 하기엔 작지만 복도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공간이 있는 미니 거실이죠. 미니 거실 공간, 그리고 주방 공간이기도 하고요. 깔끔한 싱크대, 가스레인지 있고요. 주방 왼쪽에 보시면은 세탁기, 세탁실 이렇게 위치해 있고, 큰 냉장고와 방으로 들어가기 전 화장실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따로 구분된 문이 있는 방에 들어가면 왼쪽에 요거 옷장이 하나 있고 거의 정사각형 형태의 방인데요. 에어컨, 그리고 깔끔한 바닥과 도배가 있고 창은 이중창으로 되어 있으며 view는 건물이 가로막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view입니다. 동구 신암동 동구청역 인근에 있는 미니투룸 서후빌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